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 점 사 단원 일 차 함수의 그래프와 기울기 단원을 나가보도록 할 거예요. 수학은 연속적인 학문이며 이전 내용을 잘 모를 때에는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기가 조금 어려운 학문이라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수학은 다른 과목만큼 복습이 정말 중요한 과목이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전 내용을 잘 모르면 오늘 내용도 점점 헷갈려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제 복습을 잠깐 할 텐데 그 복습할 때에 모르겠으면 문제를 다시 풀고 그다음에 이전 영상도 새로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복습을 하면서 오늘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있다면 바로 이 x절편이랑 y절편이라는 단어일 거예요. 왜 일 차 함수를 표현을 할 때 y는 ax 더하기 b꼴로 표현을 하는지 설명을 하면서 그래프로 표현하는 것과 식으로 표현하는 것 따로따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둘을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야지 더 풍부하게 이해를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복습을 하자면 먼저 우리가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에는 좌표 평면을 그려주어야 되죠. 함수, 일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주었어요. 그래프를 보았을 때 여러분들 x절편과 y절편을 쉽게 알 수 있었죠. 어떻게 알 수 있었나요? 맞아요. x축과 함, 직, 일 차 함수의 그래프, 직선이 만나는 이 점에서의 x좌표를 우리가 x절편이라고 했어요. 또 y축과 직선이 만나는 교점에서 y의 좌표를 우리가 y절편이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식으로 해석을 할 때는 어떻게 했었죠? x절편이란 y의 값에 영을 대입하여 얻은 해였고 y절편은 마찬가지로 x의 값에 영을 대입하여 얻은 해라고 우리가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됐을 때 y값에 영을 넣었더니 x값은 마이너스 a분의 b, 또 x값에 영을 넣어서 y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을 풀었더니 y는 b, 즉 이 값은 b. x절편과 y절편을 여러 가지 방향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x절편과 y절편의 값을 알았을 때 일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도 배웠는데요. x절편이 이, y절편이 삼일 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유일하게 하나로 결정된다는 사실을 알아서 이, 영과 영, 삼을 이어주는 직선을 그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x절편 그래프를 보고 x절편 값과 y절편 값을 파악하는 것도 배웠고, x절편 값과 x절편과 y절편을 알았을 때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도 알았습니다. 맨 마지막에 y는 ax 더하기 b꼴로 일 차 함수가 표현이 되는데 이 b를 가만히 살펴보니 일 차 함수의 y절편과 같더라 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거예요. 그래, 그러면은 b는 그렇다면 a는 도대체 무슨 역할인데? a가 x절편도 아니고 뭐라고? a가 기울기라고 하면서 저번 수업이 끝났을 거예요. 이 기울기, 과연 기울기란 무엇인지, 또 일 차 함수에서 기울기는 어떻게 그리는지, 일 차 함수를 그래프를 그릴 때 기울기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오늘 자세하게 살펴볼 겁니다. 그러면 오늘 학습할 내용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보았어요. 첫 번째, 기울기란 무엇인가? 두 번째, 일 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는 것인가? 세 번째, 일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래서 어떻게 그리는가? 일 차 함수 그래프 그리는 법은 간단하게 소개를 했었죠. 그 중에 이제 가장 스테디셀러, y절편과 그래프의 기울기를 알 때 일 차 함수 그리는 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울기란 무엇인가? 우리 기울기라는 정의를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기울기가 뭔데? 기울기라는 개념을 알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일 학년 때 배웠던 정비례 그래프를 잠깐 갖고 올 거예요. 선생님이 두 가지 정비례 그래프를 그려보았어요. 여러분들도 익숙하죠? 우리가 이럴 때 기울기가 가파르다, 기울, 기울기가 완만하다라는 표현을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씁니다. 예를 들면 언주중학교로 가는 그 정문 길은 매우 가파르죠. 지각을 했을 때 뛰어오르기에 너무 가파릅니다. 경사가 가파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경사가 완만하다, 가파르다, 기울기가 크다, 작다 이런 식으로 일상생활에서도 종종 쓰는 말인데요. 이러한 직선들이 여러 개가 생겼습니다. 이러한 경우 우리는 간단하게 분홍색의 기울기가 가장 완만하고 빨간 직선의 기울기가 가장 큰 건 알지만 수학적으로 표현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울기라는 수학적인 표현을 약속하게 됩니다. 선생님이 일 차 함수 하나를 그려봤어요. y는 이 엑스 더하기 삼이라는 그래프를, 아이고 실수했네요. Y는 이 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그래프를 그려보았어요. 그렇죠? 우리가 y축과 만나는 이 점에서의 y좌표를 일, y절편, 그리고 여기 있는 일과 같은 거라고 했었어요. 여기까지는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항상 이러한 직선을 보면 각각의 직선들은 다 다른 거지만 이제 공통된 특징이 하나가 있대요. 공통된 특징을 알기 쉽도록 우리가 표를 그려서 설명을 할 수가 있대요. 선생님이 y는 이 엑스 더하기 일 그래프를 예전에 함수 그래프 처음 그린 것처럼 일일이 순서쌍을 나열해서 적어보았어요. 이 정도는 이제 여러분 잘 아시죠? 제가 너무 여러 번 다루어서 아, 이 정도는 너무 쉬우니까 넘어가야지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y는 이 엑스 더하기 일을 지나는 순서쌍들을 표로 그려보았습니다. 우리가 직선에서 가장 큰 특징은 x축과 y축에 평행하게 선을 그어서 여러 가지 삼각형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 삼각형들이 잘 살펴본다면 x가 증가하는 양과 y가 증가하는 양을 살펴보았어요. 그랬을 때 x값이 조금 증가하면 y값도 조금 증가하고 x값이 많이 증가하면 y값이 많이 증가한다는 거 그림으로도 보이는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우리가 표를 그려서 나타내 보았어요. x값이 일만큼 증가할 때 y값은 이만큼 증가하는 거 보이죠? x값이 이만큼 증가할 때 y값이 사만큼 증가하는 것도 보이고요. 이제 다른 점에서 살펴보았을 때 x값이 삼만큼 증가했을 때 y값이 육만큼 증가한다는 사실도 발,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증가하는 폭이 다르지만 x가 증가하는 것의 비율에 대한 y가 증가하는 비율이 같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먼저 영 콤마 일에서 일 콤마 삼으로 갈 때 x값이 증가하는 양분의 y값이 증가하는 것과 영 콤마 일에서 이 콤마 오로 가는 이 증가량, x값이 이만큼 증가했을 때 y값이 사만큼 증가하더라. 또 삼 콤마 칠에서 육 콤마 십삼으로 증가할 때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삼만큼 증가했을 때, x의 값이 삼만큼 증가했을 때 y의 값이 육만큼 증가한다는 걸 알 수가 있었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x의 증가량에 대해서 y의 증가량의 비율을 보았더니 다 똑같은 값 이가 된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어라? 이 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디서 봤죠? 그렇죠. 여기 x의 계수값이 알고 보니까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과 같아지게 되더라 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직선의 그래프 모양에서 x값이 증가하는 비율에 대해서 y값이 증가하는 비율이 일정하게 되는데요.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x값의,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기울기라는 단어로 정의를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울기란 우리가 아까 일 차 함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를 살펴보았을 때 x값의 증가량에 대해서 y값의 증가량을 살펴보았더니 지금 영 콤마 마이너스 일에서 일 콤마 일까지 살펴보았더니 x값이 일만큼 증가할 때 y값은 이만큼 증가했고 일 콤마 일에서 삼 콤마 오로 증가하는 이 상황을 보았을 때 x값이 이만큼 증가하면 y값이 사만큼 증가하더라. 근데 이 값이 뭐랑 같더라? 그렇죠. 일 차 함수에서 이제 x 앞에 있는 계수의 값과 같더라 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일 차 함수는 y는 ax 더하기 b꼴로 표현이 되는데요. 이 경우에도 우리가 기울기란 x값의 증가량 분의 y값의 증가량으로 구할 수 있고, 이를 살펴보았더니 그 값은 a와 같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기울기의 정의가 무엇인지 살펴보았는데요. 그래서 이 기울기를 알면 모든 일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이건 아니고요. 이제부터 차근차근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 차 함수 식을 보고 기울기를 찾는 과정도 할 것이고, 그래프를 보고 그 기울기를 확인하는 차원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두 번째 목표, 일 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 일 차 함수 그래프를 보고 그 기울기를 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지금 두 가지 일 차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일 차 함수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y는 오엑스 더하기 사에서의 사의 그래프의 기울기는 어떤 값이 될까요? 그렇죠. 우리가 일일이 그래프를 그려도 좋겠지만 여기 x의 계수인 오가 기울기다라고 바로 말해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막간을 이용해서 사는 y절편이다 라고도 말할 수 있겠지요. 두 번째 함수 y는 마이너스 일 점 오 엑스 더하기 이백에서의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는 그렇죠. 쉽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오입니다. y절편의 값은 그렇죠. 이백이 되겠죠. 이제 반대 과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 번식의 그래프가 보일 텐데 일단 일 번의 기울기를 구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기울기 어떻게 구하더라요? 그렇죠. x값이 증가량에 대해서 y값이 증가가 얼만큼 되는지를 살펴보는데요. 선생님은 임의로 이 점과 이 점을 살펴보았어요. 그랬을 때 x값이 일만큼 증가할 때 y값이 일만큼 증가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의 기울기를 선생님이 길게 쓸게요. x값이 일만큼 증가할 때 y값은 세 칸, 삼만큼 증가하더라. 즉 삼과 같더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너스로 그러면 이 함수의 식을 구할 수 있겠죠? 음, 맞아요. 기울기가 삼이고 y절편의 값은 삼입니다. 매우 간단하지요? 두 번째 것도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거 보았더니 음, 두 번째 거 점은 선생님이 마이너스 사 콤마 삼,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라고 해볼게요. 그랬을 때 x값이 두 칸, 이만큼 증가했을 때 y값은 어떻게 되죠? 네, y값은 삼만큼 감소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번 함수식의 기울기를 찾아보게 된다면 이만큼 x값이 증가했을 때 y값은 삼만큼 감소하더라. 지금 분모는 양수, 분자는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하나 곱해진 것과 같죠.
자, 그러면 우리 아까와 같이 함수식을 구해봅시다. 우리 이미 기울기를 알고 있고 y절편의 값이 삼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손쉽게 일 차 함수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차 함수에서 기울기가 어떤 의미인지 또 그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해서 일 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때 몇 가지 조건만 있으면 직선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일 학년 때 배웠을 때 두 점만 있으면 일 차 함수 직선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일 차 함수의 그래프도 그릴 수 있다 라고도 말할 수 있었고요. 두 점이 아니더라도 이제 y절편과 기울기만 안다면 우리는 일 차 함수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x, y는 ax 더하기 b라는 함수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b는 이 함수의 그래프의 y절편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A는 오늘 배운 함수의 기울기라고 배웠던 거 기억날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먼저 찍기 쉬워 보이는 점은 어떤 점이죠? 그렇죠. y절편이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좌표 평면에 y절편을 찍어서 나타낼 수 있어요. 기울기를 알기 때문에 x가 일만큼 증가할 때 y는 a만큼 증가하고 x가 만약에 오만큼 증가하면 y는 얼만큼 증가할까요? 그렇죠. 오 곱하기 a만큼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것을 바탕으로 우리는 x값이 일만큼 증가할 때 y값이 a만큼 증가한다 라는 것을 파악하여 그 점을 찍어주고 두 점이 생겼죠? 그러면 우리는 하나의 직선을 결정지을 수 있답니다. 한번 응용해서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y절편의 값은 그렇죠. x값에 영을 넣었을 때 y의 값이라고도 구할 수 있지만 우리가 y는 ax 더하기 b꼴에서 b를 y절편이다 라고 말하기 때문에 바로 y축에 사가 있는 지점을 찍어줄 수 있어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라는 뜻은 무엇이었죠? x값이 일만큼 증가할 때 y값은 마이너스 이만큼 증가하더라. 마이너스 이만큼 증가라는 건 이만큼 감소한다는 뜻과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x가 일만큼 증가했을 때 y가 이만큼 감소하더라. 지금 이제 두 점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렇게 두 점이 완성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의 직선이 결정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림은 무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y절편과 기울기를 알았을 때 그래프를 그리는 법도 배웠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정리하자면 딱 한 단어, 기울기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일 차 함수 y는 ax 더하기 b에서 기울기는 a 값을 말하기도 했고, 그래프를 보았을 때 x값이 증가함에 따라 y값이 증가를 할 때, 이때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이 일정하다라는 것은 그래프에 대한 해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울기의 그래프에서의 느낌, 그 다음에 식에서의 느낌이 무엇인지 보고, 그 다음에 이전 시간에 배웠던 y절편과 연결지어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면 오늘 수업은 완벽하게 이해한 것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은 마무리할 거고요. 여러분들 이제 온라인 클래스 밑에 파일이 주어져 있습니다. 파일 몇 장 안 되니까 오늘 복습하면서 찬찬히 채워보고 모르는 내용이 있다면 다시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풀이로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